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창세기 삼 장 육 절. 여기서 여자는 하와이고 그 실과는 선악과입니다. 그리고 따먹은 것은 죄를 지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이고 죄를 지은 것입니다. 하와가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와가 선악과 주변을 맴돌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와가 선악과를 보았고 그것을 따먹었습니다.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는 죄를 지을 수 있는 환경을 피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성경 말씀에도 고린도전서 육 장 십팔 절 음행을 피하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디모데전서 육 장 이십 절 망령되고 허한 말과 변론을 피하라. 디도서 삼 장 구 절 변론, 분쟁, 다툼을 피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하와가 아담을 떠나 혼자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와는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아담을 떠나 혼자 있었고 뱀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결국 뱀은 하와를 넘어뜨렸습니다. 만약 하와가 아담과 함께 있었다면 뱀에게 넘어지지 않았고 죄를 짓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과 함께 하십시오. 그러면 서로가 서로를 죄로부터 지켜줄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 죄를 짓지 않는 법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다음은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하와가 선악과 주변을 피하고 아담과 함께 했다면 죄를 짓지 않았을 것입니다.